아이들과 함께 즐기는 보드게임 마이퍼스트 루미큐브입니다. 마이퍼스트 루미큐브는 수의 연속을 만들어 봄으로써 전략적 사고와 확산된 사고를 기를 수 있습니다. 일부터 십까지의 빨강, 파랑, 주황, 검정색의 숫자 타일 사십 개, 조커 타일 네 개, 별 타일 오십육 개, 받침대 네 개가 있습니다. 게임을 시작하기에 앞서 별 타일은 별이 보이도록 가운데에 정리해두고 숫자 타일은 숫자가 보이지 않게 뒤집어 여섯 개씩 쌓아 타일 더미를 만듭니다. 각 게임자는 받침대와 별 타일 여섯 개를 받고 숫자 타일 여섯 개를 자신의 받침대에 끼워 놓습니다. 가장 나이가 많은 게임자부터 시계 방향으로 게임을 진행합니다. 게임자는 자신의 차례에 같은 색깔의 연속된 숫자를 내려놓습니다. 만약 내려놓을 타일이 없을 때는 자신이 가진 별 타일 한 개를 내려놓고 숫자 타일 한 개를 가져옵니다. 처음에 게임자는 반드시 세 개 이상으로 된 세트를 내려놓아야 합니다. 타일을 내려놓으면 상으로 별 타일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. 연속된 숫자 세 개 이상을 내려놓을 때는 내린 타일의 수 플러스 한 개의 별 타일을 가져갑니다. 테이블 위에 있는 세 개 이상의 타일에 새로운 타일을 붙일 때에는 붙인 타일의 수만큼의 별 타일을 가져갑니다. 다음 게임자부터 내려져 있는 세트에 타일을 붙일 수 있습니다. 조커는 색깔과 숫자에 상관없이 모든 타일을 대신할 수 있습니다. 조커의 자리에 적절한 타일을 놓으면 조커를 가져와서 테이블에 있는 세트에 붙여놓거나 자신의 받침대에 두었다가 필요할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조커의 자리에 바꿔놓은 타일은 별 타일을 받을 수 없습니다. 자신의 타일을 모두 내려놓으면 게임이 끝이 나고 게임을 먼저 끝낸 사람은 별 타일 한 개를 가져갑니다. 나머지 게임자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타일의 수만큼 별 타일을 내놓아야 합니다. 만약 자신이 가진 타일의 수보다 별 타일의 수가 적다면 가지고 있는 별 타일을 모두 내놓습니다. 별 타일을 가장 많이 모은 게임자가 승리자가 됩니다. 동점자가 있다면 게임을 끝낸 게임자가 승리합니다. 지금까지 마이퍼스트 루미큐브였습니다.